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요, 이름은 김용자고요. 지금 현재 신백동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가족 관계는요, 지금 현재 에, 저희 남편하고 어, 아들 하나, 딸 둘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가깝게는 시어머니가 살고 있어요. 아, 이제 음, 그 친한 언니 소개로 만났고요. 예, 예. 만나가지고 한 이 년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했어요.
아, 교류기간 이 년.
예, 예, 저는 원래 이제 서울에서 살았었는데, 서울에서 한 칠, 팔 년 직장 생활 하고 있었었는데, 남편은 이제 서울에서 한 일, 이 년 있다가 내려가는 시점에 만난 거죠.
아,
아, 저는 유람선에 근무했어요.
하셨어요. 유람선.
예. 세모 유람선이라고 아시나 모르겠다.
하, 아, 세모.
예, 처음 지었을 때 세모 유람선이라고.
아, 그래요?
예, 지금 이제 딴 데로 넘어가서 그러는데, 예, 세, 세모 유람선의 창립 멤버입니다.
어, 아, 아, 그래요?
예.
한때는 참 잘 나갔던 그런 그룹이었죠.
<laughs> 아니, 지금도 잘 나가요. <laughs>
<laughs> 아, 그러세요?
예, 음.
어.
지금 삼십이 년 됐죠.
아, 그러셨어요?
예, 왜냐 여기가 이제 제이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어, 그러셨구나. 아,
제 원래 고향은 전북 김제예요.
아, 그러세요?
예, 이제, 이제 그래서 이제 직장 생활을 서울에서 한 거죠.
어,
음, 그러다가 남편을 만나서 여기 와서 이제, 이제 시어른들이 여기 계셔가지고 같이 한 칠 년 살았죠.
음, 음, 시어머님 모시고, 아, 어,
예, 시부모들 모시고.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일단은 결혼을 했으면 내 부모, 네 부모가 똑같은 부모잖아요. <laughs> 부모님들이 정성껏 키워줬으니까 만난 거 아니에요. 그건 보통 인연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내 부모처럼 하고 살겠습니다 하고 마음 먹고 사는 거죠.
음, 아우, 효심이 참 지극하십니다.
음. 아니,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세월이 흐르면 저희도 똑같이 늙고 있잖아요.
음, 음,
<laughs> 제가 여기서 스물일곱에 왔는데 지금 이제 삼십이 년 살다 보니까 이제 거의 육십이 됐잖아요.
음, 음,
언젠간 사람은 생로병사라고 다 이렇게 늦게 태어나서 살다 보면 병도 들고 누구나 다 죽음이라는 걸 맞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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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근데 나의 인생이 그렇듯이 부모님들도 진짜 그 전에 책에서 가시고기를 읽었는데 자식들을 키우다 보면 진짜 가시고기가 되, 되거든요.
음,
진짜 가시밖에 남지 않는 그런 인생.
음,
그렇지만 또 내 자식을 키워냄으로써 내 후대를 계속 이제 계속 계속 잘, 잘 살게, 잘 크게. 그리고 모든 걸 다 바치잖아요, 부모라는 게.
음, 음,
그랬듯이 어, 어, 어르신들도 이제 나이 먹다 보면 더 어린애가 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연히 자식이라면 정성껏 모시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 효심에 박수를 보냅니다.
아, 그래요? 아니.
음,
아, 요즘에 지금 제가, 어, 저기 뭐야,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이 년 됐어요. 근데 한 일 년을 앓다 돌아가셨는데, 제가 이제 가깝게 칠 년 살다가 이제 가깝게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걸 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주말마다 가서 나온 그 달부터 이제, 이제 저희 남편한테 돌아가셔서 산소 가서 막 울을 필요는 없다.
음, 음,
살아계실 때 잘해야 된다. 한 번이라도 부다보고 전화도 한 번이라도 드리고 그, 그렇게 말을 했죠.
음, 음,
저희 남편은 저, 저하고 동갑이거든요.
음.
그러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지금도 삼십이 년을 꾸준히 장을 봐다가 토요일에 한 번씩 점심을 해드려요.
아, 그래서요.
네, 지금도 그렇고, 그리고 또 그 어떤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을 사는 시부모들이라 제가 많이 존경하고, 또 이제 그분들의 삶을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하게 만들게끔 열심히 살으신 분들이거든요.
음, 음,
아, 저희 남편이 여기가 시골이잖아요. 시골이기 때문에 이게 뭐 다양한 음식을 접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삼십이 년 전이라서 제가, 제가 이제 그 영등포 롯데백화점?
음,
그쪽에 피자헛이 있었어요.
음,
<laughs> 피자헛이 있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만났거든요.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이 진료를 하러 오는 날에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제가 이제 그때는 우리 남편이 놀고 있었고 내가 직장을 다녔으니까 그 제가 이제 피자헛을 사주는 거죠. 그러면 아주 맛있게 먹은 그런 기억이 나요.
음, 음.
네. <laughs>
돈을 더 많이 쓰셨던 그런 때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대부분 보면은 남자들이 많이 쓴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저희 시어머니 아주 지독하신 분이에요. <laughs> 경제 개념이 확실하신 분.
아, 그- 그러세요?
네.
어,
아, 전화, 전화 통화하고 지내죠. 예, 예, 예.
아,
근데 그때가 저의 인생의 피크였는데, 그, 그 유람선 때, 그 유람선을 만드는 것부터 저는 시작했어요.
음, 음,
그 수지로, 그 뭐야, 에프알피? 그걸 짝짝 붙이잖아요. 유람선 그 배 만드는데.
음.
그 작업도 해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예, 저희, 저희가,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어떤 비리나 <laughs> 어떤 정도에서 벗어나면 저는 아무리 높은 사람이는데도 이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 그, 제가 이제 매표소에서 근무했거든요. 이게 처음에는 주말 되면 그때 당시에 일, 이천을 벌어요.
음,
그러면 이제 돈을 다 계산해가지고 하고 또 이제 단체, 단체 사십오 인승 버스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 마찬가지 이제 관광을 하면 기사들한테 띄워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중간에서 그 과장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서 약간 이렇게 사람 수를 속이면서 자기가 <laughs> in my pocket을 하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난 말단 사원이고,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눈으로 봤기 때문에 그 대리님한테 <laughs> 하시지 마시라.
음,
이러면 안 되지 않냐.
음,
당돌하죠. 제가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 제가 얼마나 미웠겠어요.
음,
근데 한 세 번을 얘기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장한테 갔죠.
음, 음, 음,
이렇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 잘렸죠.
아,
아, 딴 데로 보내줬나? 다른 부서로 보내줬을 거예요.
음, 음, 그래요.
네. 네, 저는 지금도 생각해요. 어떤 위치에 있든 특히 공무원들은 진짜 국민을 사랑해야 된다고 봅니다. <laughs>
음,
이제 저는 저희 시부모도 그렇지만 저희 친정아버지가 엄청 정직하시고 <laughs> 진짜 법 없이도 살, 살, 사실 분이었죠.
음, 음,
그리고 저희가 딸이 엄청 많은데 친정에 딸이 다섯에 아들이 하나예요. 근데 이제 제가 맏딸인데 저희 아버지가 어, 그 시대에는 지금 팔십이시거든요. 그 시대에는 남녀 차별을 엄청나게 하셨, 하셨, 했잖아요.
음,
지금 이제 팔십 대 분들도 아들 아들 하시고. 근데 저희 아빠는 안 그러셨어요. 제가 이제 첫째인데 이제 초등학교 때도 제가 이제 공부를 잘하니까 <laughs> 여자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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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심히 해라. <laughs> 절대 차별 안 하시고 그렇게 저를 키워서 어디를 가든지 내 할 만하고 당당하고 그런 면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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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저는 골프 칩니다, 요즘. 신랑은. 신랑은 골프 쳐요.
아니, 필드 나와가지고?
아, 필드다 이제 일 년에 우리 형제들이, 어, 제가 여동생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제부들하고 이제 여동생들하고 이제 네, 두 팀이 돼요, 여덟 명이. 인원이 많아서.
어, 음,
그래서 일 년에 한 두세 번씩 필드 나가고, 주로 남편하고 스크린 치고 있죠.
음. 아, 그래요?
지금 애가 셋인데 어떻게 필드를 자주 나가겠어요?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그 골프 잘 치세요?
아, 네, 그렇죠.
아, <laughs> 아니, 잘 치게 생기셨는데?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어, 그래요. 어. 주로 필드 나가면 어디?
저희 동생이 천안에 공무원이라서 거기 그 천안상록이나 화성상록 이런데 잔디가 무지 좋더라고요.
예. 어, 어.
예, 그리고 이제 에콜도 한 번씩 가고 치고.
그러면은 이게 형제 자매들하고 어울리다 보면은 뭐, 근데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을 법합니다.
너무 좋아요. 아, 예. 비가 엄청 왔거든요.
음, 음,
천안상록에서. 비가 엄청 왔는데 한 세월인가 두월 갔는데 날씨가 후렸는데 막 비가 떨어지는 거예요. 막 근데 뒤에서는 이제 사우들이 그냥 우리 제부하고 우리 남편하고 네 명 오고 앞에는 이제 우리 남동생하고 우리 여동생하고 네 명 가는 거예요.
음.
너무 좋았어요. 비 마저도 좋더라고요.
어, 그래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형제들하고 치니까 너무 편하고 진짜 행복했습니다, 그때.
어. 그래도 좀 예의를 부려가지고 해도 나가보신 적 있으세요?
해외는 못 나가봤어요, 아직.
예.
저희 남편이 이제 퇴직하면 한번 나갈까 생각 중입니다.
어, 그러세요?
<laughs> 예, 적금을 들어서라도.
어,
<laughs>
어,
아, 근데 요즘에 뭐 저희 남편이 생크가 너무 나가지고 고민이 많거든요. 어떻게 요령을 좀 한번 가르쳐 주시겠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한, 한 십, 한 이십 년 가까이 치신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작년에, 재작년에 아버님이 한 일 년 엄청 앓다가 돌아가셔서 제가 지금 가까이에서 이제 저희 시아버지를 뵙다 보니까 한 칠, 팔 년 맨날 원주 병원에 몇 달에 한 번씩 모시고 다니고 그랬어요. 그래서 엄청 힘들었는데 그 다음에 바로 이월 달에 친정아버지가 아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 친정아버지가 엄청 아프셔가지고 작년에도 무지 힘들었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이제 회복을 너무 잘 하셔가지고 그 아들 옆에 살겠다 해서 부천으로 이사 가셨어요.
음,
김제에서.
음,
회복이 되셔서 엄마하고 지금 잘 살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인생이 제이의 인생? 제이의 역전? <laughs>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음,
너무 아프셔가지고.
음,
그래서 지금 요즘에는 좀 행복합니다.
음,
좀 정신적으로 안정도 찾고, 예. 저희 동생들은 이제 제가, 제가 이제 단톡도 있고 이러는데, 이제, 이제 우리가 육남매거든요. 그래서 이제 복술이 육형제라고 합니다. 예. 우리는 진짜 의리로 똘똘 뭉쳐야 된다. <laughs> 우리는 진짜 그게 효도다, 부모님한테. 우리 서로 서로 위하면서 살자. 이런, 이렇게 단톡에도 한 번씩 쓰거든요. 작년에 어려움이 있을 때 더 똘똘 뭉치는 게 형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그 어려움을 다 극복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너무너무 또 동생들이 효자, 효녀예요. 전, 전 좀 멀리 있잖아요. 그리고 가까이 시부모가 계시다 보니까 그게 좀 안타까워요. 제가, 제가 지금 시부모도 옆에 있고 하는데 이 마음이 있잖아요. 마음이?
음,
진짜, 진짜 내 부, 부모, 제가 지금, 음, 중학교, 중학교를 졸업하고 이게 중학교 졸업한 게 열여섯 살이잖아요. 열여섯 살 때 부모를 떠났어요. 왜 그러냐면 고등학교를 전주로 갔거든요.
음.
이 제천에서 청주로 가는 것처럼. 그 이후, 그 이후에는 부모하고 꾸준히 살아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부모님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겠다. 저희, 저희, 제 부모님하고. 그리고 이제 신랑이나 시어머니한테 양해를 구하죠. 그래서 이제 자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우리, 어, 어, 사는 날까지 우리 행복하고 서로 사랑하며 살자, 얘들아.
음.
음, 예. 아, 제일 행복한 거요? 제일 행복했던 거는 우리 아들 낳았을 때?
음.
시아버지가 사대로 독신이다 보니까 아들을 무지 바라셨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남편도 맏아들인데 결혼, 손자가 보고 싶어서 결혼을 시킨 것 같더라고요. <laughs> 주변에 친구들이 막 손자를 낳고 이런 게 최고로 부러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같이 살면서 저희 아들을 낳았죠. 아들을 낳는데, <laughs> 첫 아들을 낳는데, 진짜, 진짜, 진짜 좋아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 시부모님들이. 그리고 젖을 떼자마자 안방으로 가서, 안방으로 데려가서 아들을 계속, 아들을 중간에 끼고 주무셨어요.
음.
그, 그렇게 이뻐하셨어요. 그때 행복했고, 또 이제 우리 아버님 돌아가시기 전에 너무 그, 그 생활에, 그 왜, 그 자기들의 그 생활 안에서만 생활을 했지, 뭐 이렇게 막 놀러를 간다든가 이런 걸 이제 못 해보신 거예요.
음.
하려고 하시질 않고, 여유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런 걸 생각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재작년에 많이 아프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이제 우리 애들하고 이제 준비를 했죠. 강릉으로. 그래서 하룻밤 이제 풀, 풀, 그 펜션을 빌려서 이제, 어, 전부 다 식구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아버님, 어머니랑 다 모셔, 모셔가지고 이제 이제 하룻밤 이제 추억을 쌓았죠. 그리고 목욕도 <laughs> 시켜드리고, 예, 엄청 행복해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좋더라고요.
음. 음.
예. 그리고 저희 아버님 저를 무지 예뻐하셨어요.
음.
예. 아, 소망이 있다면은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애들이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늦동이가 있어서 대학교 삼 학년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걔를 대학교를 졸업하면은 이제 어 이제 좀 날 위해서 살자. <laughs> 우리 남편과 날 위해서 살자.
음.
노후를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보람있고 행복하게. 예. 그건 우리 남편도 그렇고 우리 아들 셋, 어, 지금도 너무너무 잘해왔지만 앞으로도, 앞으로도 잘하고 행복하게 사이좋게 삽시다. <laughs> 예.
음.
아, 요즘에 우리 저희 남편이 이제 아버님이 아프면서 엄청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하늘이 무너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출근하고 나서도 엄청 막 울면서 전화를 몇 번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슬픔도 덮고 앞으로 이제 또 우리 살아계신 어머님도 계시니까 끝까지 잘하고 또 우리도 건강하게 같이 끝까지 삽시다. <laughs> 유지창 씨, <laughs> 유지창 씨, 앞으로 우리가 어, 뭐 살 날이 많이 남았으면 많이 남았고 또 짧게 남았으면 짧게 남았는데 우리 즐겁고 행복하게 또 골프도 열심히 하면서 삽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